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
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대구 달성군 다사읍 대실역 리슈빌 사단지 이십삼 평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대구광역시 달성군 다사읍 죽곡리 팔백십오 번지 대실역 리슈빌 사단지 사백사 동 십일 층입니다. 건설사는 주식회사 계룡건설산업에서 건축하였으며 건축연도 이천십일 년 시월이며 총세대수 삼백사 세대 단지로서 층수 십팔 층 중 십일 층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감정가 이억 칠천팔백만 원에 일 회 유찰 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 일억 구천사백육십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입니다. 본건은 시민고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및 학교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교통 상황은 인근에 시내버스 승강장 및 대구 지하철 이 호선 대실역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공시가격은 일억 육천팔백만 원이며 보유세는 약 십오만 천팔백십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육일 십육 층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매매호가 최저가 이억 팔천만 원부터 최고가 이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